미션, 닦는 미션 나 금방 끝내고요. 한번 봐줄래요?
아, 저 퍼블, 저 퍼블, 퍼블하지 말아줘요.
네, 십 초 셀게요.
나 아까부터 계속 퍼블이었음.
십, 구, 팔, 칠, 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믿을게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코님. 그 멍멍님한테 먹혔는데 딱 코님이 썰어주셨는데 도망갔어요.
제가 그거 해가지고 구석에 있었는데 시체 찌르게 하고 내려오는데 갑자기 멍멍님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달려오시는 무빙이라 놀라가지고 썰긴 했거든요.
변, 네. 어머.
아,
멍멍님 직업 뭐죠?
펠리컨.
멍, 아, 멍멍님 직업 뭐예요?
네, 갈게요.
아, 근데 코님이 도망가셨어요, 무빙이.
감자님,
도망가는 게 아니고 되게 놀라서 화들짝 해서 왔다 갔다 한 거죠, 지금.
근데 제가 이제 썰어가니까 나타나셨잖아요.
감자님 해줘야.
요리 아닐까요?
아, 감자님 뭐야?
누가 나
뭐, 뭐, 개처럼 뭐 킁킁거리는 소리 나는데?
아니, 뭐, 씹어 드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킁킁거리는 게 아니라?
땅.
여기 창고 위에거든요. 쥐 잡는 곳 쪽에. 사물함엔 초보참치님 미션하고 계셨고.
그거 아이고님 같은데요.
아니, 그러면, 그럼 제가 의심받는데?
아이고님. 아이고님, 김감자님 둘이 같이 있었잖아요.
왜요?
제가 두고 올라왔잖아요.
아, 맞아요.
저도 한마디 할게요.
네.
골동품 보관실에는 초보참치는 있었고, 그 뿜뿜님이랑 네오님은 윗동선이었고, 그 T자 동선이었고, 아이고님이 창고 위에서 올라온 게 맞아요.
맞아요. 저 맞아요. 왜냐면 제가 쥐 잡는 거 하고 있었고 감자님 옆에서 뭐 먹으면서 같이 쥐 잡고 계셨는데 제가 먼저 하고 지금 올라와 와가지고 실험실 위쪽이거든요. 그럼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 그러면 부왕님 말하면 초보참치님 안 되고 야옹님이 국가님 안 된다 했고 저는 푸우님, 뽀삐님 안 되거든요. 그러면 봉제인형님밖에 없는데 봉제인형님이 안 되면 무조건 이건 아이고님밖에 안 돼요.
아이고님 달아보죠. 아니면 봉제인으로 가는 걸로.
뽐뿌 탐정!
아이고님 직업.
뽐뿌 탐정! 뽐뿌 탐정! 빨리 싸요! 빨리 싸! 뽐뿌 탐정!
아유.
뽐뿌 탐, 아, 근데 저 진짜 아, 힐을 하나밖에 못했어요.
아이고.
그걸 감자님 하셨잖아요. 됐죠 이제.
아, 저기요.
아, 봉진형님입니다. 우선
어? 어?
이거 봉진형님이 썰고 가셨습니다. 아이고, 부항님, 내가 봉진님이 소리치면서 도망갔는데 그, 그 길로 가시면 어떡합니까? 아, 이거 봉진형님입니다. 여러분 다들 달아주세요. 근데
아, 저희 다 죽었어요. 오리, 오리 다 죽었고 펠컨 다 죽었어요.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저 킬을 하나도 못했어요, 진심.
뼘뼘님 죽이셨잖아요.
아니, 아, 아, 네, 그렇죠.
<laughs> 말로.
맞아요.
아.
탐정.